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러니까 누군가 동철이 불쌍한 놈을 죽이고 자살로 위장하고서는 그 증거를 가지고 나간겁니다. 그 증거가 있으면 절대로 안 되는 어떤 가. 이야, 근데 우리 최 과장님 이틀 전에 우리 최 과장님 내사 종결시키라고 오다가 떨어졌어요. 정황 증거도 확실하고 증인도 있는데 무혐의 종결이라. 이번에도 저기 높이 까마득한 곳에서 꼬레지 사냥개라고 막아주신 모양입니다. 이거 뭐 빽없는 짭새들은 서러워서 살겠습니까? 어이 최과장이야, 당신 내 말 똑똑히 들어. 당신 반드시 내 손으로 잡아 쳐넣는다. 충성. 나 나가기 전에 하나만 묻자. 너 어떻게 그 어린애한테, 그 어린애한테 그럴 수 있냐? 벌써 형까지 살고 나온 애가 왜 그렇게 절박하게 무죄를 밝혀야만 했는지 알아? 지가 억울해서가 아니야. 부모님, 동생, 사랑하는 가족이 자기 때문에 뿔뿔이 흩어졌으니까. 무죄를 밝혀야만 같이 모여 살 수 있으니까. 알아? 그런 애를 당신이 죽인 거야. 언제까지 그 엿같은 낯짝으로 희죽거리는지 보자. 희죽거리는지 보자.
오케이, 컷. 자, 이 친구의 목적은 뭐지? 친구의 목적은 얘를 최과장을 잡아 쳐넣는 거야.
아, 예. 예. 잡아, 예, 예,
그렇지? 최과장을 잡아 쳐넣는 게 이 말하는 사람의 목적이야. 음. 이 목적을 방해하는 것은 무엇일까? 그렇다면 이 목적을 방해하는 갈등. 오케이. 방해가 되는 건 엄밀히 말하면 딱 최종적으로 결정하면 최과장과 나의 어떤 신분의 차이인 거지.
예.
신분의 차이가 내 목적을 방해하고 있어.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는 화가 많이 났지. 화가 많이 났어. 좋아. 이 대본으로만 유추하면 이 불쌍한 동철이 이 친구와 나는 어떤 사이라고 유추할 수 있을까?
음, 개인적으로, 예,
음, 개인적으로 알까? 어떻게 알까?
어, 그러니까 이 애가 형을 받은 그 사건에 있는 형사가 아니었을까?
음. 음. 그렇지.
예,
그게 제일 이 대본으로 인해서 동기부여가 확실하게 되는 부분 중에 하나지.
네,
어, 한번 살다 나왔다고 얘기를 하지.
네,
어, 벌써 형까지 살고 나온 애가 라는 말을 하니까. 자, 이런 부분이 나에게 어떤 동철이에 대한 연민과 이 친구에 대해서 어, 어떤 감정을 끄집어내기 위해선 내가 이 친구와 어, 깊숙이 관련이 있었겠지.
예, 예.
좋아.
이제부터 대본 분석을 좀 해볼 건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래. 그렇다면 처음 말한 건 아니겠지. 동철이가 자살한 게 아니라 범인이 있다라는 걸 끊임없이 주장해왔어. 그치? 최 과장이라는 사람이 확실한 범인이라고 나는 생각을 하지 이제는.
네.
그치? 최 과장을 찾아온 거야. 뭔가 경고를 하기 위해서 반드시 잡아 쳐넣겠다는 목적을 가지고. 동철이라는 친구는 음, 자살로 포장이 된 것 같아. 그치?
네.
근데 동철이에겐 어떤 증거가 가지고 있어. 그렇기 때문에 동철이가 죽임을 당한 거라고 볼 수 있겠지. 그 증거가 있으면 안 되는 어기가라는 말을 했어. 나는 최 과장이란 걸 알아. 근데 공교롭게 이틀 전에 내사과에게 최 과장 수사를 종결시키라는 명령이 떨어진 거야. 공교롭게 딱 타이밍이. 나는 이 시점에서 더 확신을 했겠지. 이틀 전에. 나는 최 과장이라 생각을 했지만 이틀 전에 어 역시 혹시가 역시가 된 거야.
네.
음. 정황 증거가 확실하고 증인도 있대. 그걸 가지고 나간 걸 본 사람이 있는 거야. 어. 근데 무혐의 종결이 난 거야. 왜 그랬을까? 최 과장이 굉장히 높은 연줄을 가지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 사냥개라고 막아주신 모양입니다. 라는 걸 보아하니까 권력형 비리에 빌붙어 사는 어, 그런 경찰임을 알 수가 있어.
네.
어쩔 수 없이 나가려고 하지. 어쩔 수 없이 나가려고 하는데 나가기 전에 아무리 그래도 빡이 너무 친 거야. 이 대본으로 봐서는 음, 벌써 형까지 살고 나온 애가 라는 대본을 통해 봐서는 동철이가 어, 예전에 어떤 범법 행위를 저지른 거야. 그 과정에 내가 뭔가 체포를 하던가 관여를 했겠지. 그리고 살다 나와서 착하게 살려고 노력을 한 모양이야. 이 정도로 감정이입을 하는 거 보면. 자, 왜 그렇게 무죄를 밝혀야만 했는지 알아? 자기가 아니라고 끊임없이 주장한 거야, 동철이는. 음, 나는 어떻게 했을까? 초반에는 그렇다면 동철이를 처음부터 믿진 않았겠지.
그쵸. 예.
그렇지. 음, 믿진 않았겠지. 근데 그러면서 동철이에 대해서 점점 알아가는 거야. 그러니까 부모님, 동생, 사랑하는 가족이 자기 때문에 뿔뿔이 흩어진 거야. 이런 가정사까지 내가 다 알 정도로 동철이에게 관심이 많았어. 음. 무죄를 밝혀야만 다시 모여 살 수 있으니까. 그런 애를, 착한 애를 최 과장 네가 죽인 거야. 화가 나가지고 이제 앞뒤가 안 보이는 거지. 언제까지 그 엿 같은 낯짝으로 희죽거리는지 보자 라는 대사를 마지막으로 하고 화수를 잡아볼 텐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전에도 말을 했다는 거야. 그러면 답답하겠지. 난 답답해. 못 알아듣는 거야. 못 알아듣는 척을 하는 건지 못 알아듣는 건지 나는 모르지만 어쨌든 속에 경읽기를 계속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겠지. 굉장히 답답하겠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러니까 누군가 동철이 불쌍한 놈을 죽이고 자살로 위장한 채 그 증거를 가지고 나간 겁니다. 이렇게 되겠지.
네.
자, 동철이란 이름을 말할 때 실제라고 생각해보자. 동철이란 이름을 말할 때 나도 모르게 울컥한다고. 자, 대본 통이 주는 감정을 따라가지 말고 이 사람의 정서적인 흐름을 따라가야 돼.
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러니까 누군가 동철이 이 불쌍한 놈을 죽이고 자살로 위장하고서는 그 증거를 가지고 나간 겁니다.
그렇지. 누가?
그 증거가 있으면 절대로 안 되는 어끼가.
자, 누가? 최 과장이겠지.
예, 예.
최 과장은 지금 말하는 사람 옆에 있겠지. 옆에 있겠지. 그러면 자, 정서의 흐름을 따라가봐. 그렇다면 내가 이 사람에 대해 욕을 하면 이 사람이 보고 싶겠지. 책임을 정해놓고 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할 법한 행동의 흐름을 정서대로 따라가야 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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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거 됐지? 주여 가보자. 오케이. 최 과장을 더 똑바로 볼까? 명백히 인식을 하고 최 과장은 쫄린다는 표정을 지을까?
네.
그렇지 않아.
네, 여유롭. 네.
그렇지 않아. 그 표정을 보고 쳐야 돼. 그렇지. 그러면 내가 그 여유로운 그 낯짝으로 인해 더 충동을 얻겠지. 대사를 외운 대로 그대로 감정을 실어하는 것, 이, 너, 이것을 넘어서 상대방을 명확히 인식한 채로 그걸 받아서 쳐야 돼. 자, 가보자. 자, 중간에 숨을 쉬어볼까? 숨이 모자라지? 자, 한 번 더. 그렇지. 하려면 정확히 행동을. 이번에도 저기 높은 곳에서 자, 행동을 짜놓고 움직이니까 그래. 이번에도 저기 높은 곳에서 이렇게 되겠지. 실제로 말한다면. 오케이. 최 과장이 계속 나한테 뭔가를 주고 있어. 자극을 주고 있어. 거기에 나는 반응을 하지만 이 반응을 억제하는 건 나야. 그치? 뭔가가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야 돼. 나 혼자 대사를 한다고 그냥 방백처럼 내뱉는 게 아니지.
네.
상대방을 명확히 인식한 채로 상대방이 나에게 주는 자극에 의한 반응으로 충동에 의해서 말을 하는 거야.
네.
오케이, 가보자. 어떤 기관을 조금 바꿔볼 거야. 막아주신 모양입니다. <laughs> 이거 뭐 백없는 짭새는 서러워서 살겠습니까? 자, 해볼까? 자, 가슴으로 공명하던 걸 살짝 높이 공명을, 공명점을 바꿀 건데 코, 코 밑에 이 비강이란 쪽으로 공명을 살짝 올려친다는 느낌을 가져볼 거야. 이런 신체적인 반응을 그대로 연기에 끌고 가줘야 돼.
네.
자, 가보자. 자, 너 어떻게 어린애한테 동철이 생각이 빡 든 거야. 처참하게 죽어있는 모습을 난 알지. 내 머리에 있어. 너 어떻게 그 어린애한테? 그 어린애한테 그럴 수가 있냐? 자, 액션. 자, 나는 동철이의 그런 처참한 죽음을 봤어. 그리고 아주 불쌍하게 살고 아주 효자야. 효자지. 실수를 했지만 그거와는 별개로 아주 효자야. 근데 최 과장은 동철이의 목숨을 하찮게 생각하고 있어. 두 가지의 어떤 뭔가가 충돌돼서 감정을 무언가를 하나로 정해놓으면 안 돼. 이 사람이 느끼는 어떤 흐름을 따라가도록 해야지. 내가 이 감정으로 치겠다 해서 벗어나야 돼. 자, 가보자. 그런 애를 당신이 죽인 거야, 이씨. 되겠지?
네.
음.
이 신체적인 호흡을 그대로 가져가야 돼. 잡혀 격해진 호흡을 누가 탁 끌어막았어. 그러면 호흡에 불규칙이 딱 생기겠지. 너 안 놔? 자, 액션.
네.
과장에게 면밀히 반응하면 돼.
네.
알겠지? 목적을 잊지 말고 최 과장이 앞에 있고 최 과장도 사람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변해. 얼마든지 변해. 배우에겐 상상력이 처음이자 끝이라고 했어.
네네.
그렇지? 최 과장이 있건 없건 최 과장에 있다고 존재를 믿어야 돼. 어차피 최 과장님을 맡은 배우분도 실제로 아주 좋으신 분일 거란 말이야. 어, 내가 믿는 게 중요한 거야. 앞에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네. 네.
알겠지? 좋아. 자, 몸에 힘을 좀 더 빼고.
네.
자, 대사부터 치지 말고 상황에, 상황을 인식하고 대사를 쳐.
네.
오케이. 몸에 힘이 들어간다는 거는 내가 대사를 하기 위해 무언가를 신체적으로 긴장을 했다.
네.
실제 상황이 아니겠지. 자, 내가 어떤 목적에 집중하면 몸은, 신체는 당연히 이완되겠지. 대사를 어떻게 하고 어떻게 보여질까, 어떻게 움직일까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내가 동철이에 대해서 생각하고 최 과장에 대해서 느끼면서 말하고에 집중하면 돼.
네.
자, 오케이. 자, 이런 감정이 격해지는 대사는 자칫하면 내 감정에 악셀이 밟히기 때문에 말이 쭈루룩 쭈루룩 나와.
예. 예.
어, 자, 내 감정에 취하는 게 아니라 최 과장에게만 반응한다는 느낌을 가지고 대사를 하면 돼. 배우는 대본을 통해 결과를 알지만 이 사람은 자기가 무슨 말을 할지 몰라. 당연히 몰라. 예측 불가성이 이루어져야 돼. 내가 예측이 불가능하다는 것은 상대방이 나로 하여금 그렇게 만들어냈다는 거야. 레디가 들어올 때 액션 다음에 일, 이, 삼 초 뒤에 연기를 하는 게 옳아. 알겠지? 자, 충분히 느끼면서. 그래야 편집도 할 수 있어. 액션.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러니까 누군가 동철이 불쌍한 놈을 죽이고 자살로 위장하고서는 그 증거를 가지고 나간 겁니다. 그 증거가 있으면 절대로 안 되는 어떤... 이야, 우리 최 과장님. 이틀 전에 우리한테 최 과장님 내사 종결시키라는 오다가 떨어졌어요. 정황 증거도 확실하고 증인도 있는데 무혐의 종결이라. 저기 높이 까마득한 곳에서 이번에도 꼬레지 사냥개라고 막아주신 모양입니다. 이거 뭐 빽없는 짭새는 서러워서 살겠습니까? 어이 채야. 당신 내 말 똑똑히 들어. 당신 반드시 내 손으로 잡아쳐넣는다. 충성.
그래, 욕 봐라.
나 나가기 전에 나 하나만 묻자. 너 어떻게 그 어린애한테, 그 어린애한테 그럴 수가 있냐? 벌써 형까지 살고 나온 애가 왜 그렇게 절박하게 무죄를 밝혀야만 했는지 알아? 지가 억울해서가 아니야. 부모님, 동생, 사랑하는 가족이 자기 때문에 뿔뿔이 흩어졌으니까. 무죄를 밝혀야만 다시 모여 살 수 있으니까. 알아? 그런 애를 당신이 죽인 거야. 야, 알아? 아씨, 뭐? 너? 언제까지 그 엿 같은 낯짝으로 희죽거리는지 보자.
컷! 잘했어.